영덕군은 지난 13일과 14일 양일간 김광열 군수를 비롯한 문성준 부군수, 부서장, 담당 팀장 등 주요 간부들이 참석한 가운데 2025년 주요 업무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작년 군정의 성과를 점검하고 올해 중점 추진 사업과 민선 8기 공약사업의 성과를 도출하기 위한 추진 전략을 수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부서나 팀 간의 업무 공유를 통한 적극적인 협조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업무 성격이 비슷한 부서들이 함께 참석하는 협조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업무 성격이 비슷한 부서들이 함께 참석하는 그룹별 보고 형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각 부서는 올해 군정 목표 실현과 주요 사업의 구체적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한 사업별 추진 계획을 중심으로 보고를 진행한 후 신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 문제사항을 점검하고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올해 최우선 과제인 지역 경기 회복을 실현하기 위해 관광객의 체류시간과 지역 내 소비를 이끌 아이디어와 철도, 고속도로 등 광역 교통망 확대의 효과를 지역 전체로 확산시키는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하였습니다. 김광열 영덕군수는 올해는 6대 목표를 중심으로 모든 공직자가 속도감 있고 적극적인 자세로 업무를 추진해 군민이 체감하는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겠다며 군민의 행복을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군민의 행복과 지역을 찾는 방문객의 만족도를 채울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영덕군은 올해 군정 운영 방향으로 관광객 1,500만 명 시대 목표, 관광 활성화, 군민 정주 여건 개선, 지속가능한 농어촌 발전, 미래인재 양성과 군민 모두가 행복 복지 영덕 실현, 재난재해로부터 안전한 영덕, 신성장동력 확보를 통해 지역경제의 새로운 활로 개척 등 6대 목표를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경북도민방송 박주연 기자였습니다.